아, 이쁘다. 랄랄라.
안녕하세요. 오성 황금향 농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평택시 SNS 서포터즈 팸투어 일정으로 지금 일환으로 이렇게 지금 평택의 명품 농가를 지금 소개하고 있는데요.
블루베리 소스.
오늘은 노성리에 있는 진성 블루베리 농원에를 왔습니다.
너무 너무
한번 주인장의 설명을 들어보시겠습니다.
블루베리가 너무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농장은 평택시 팽성읍 노성리에 위치해 있고요. 저희는 비가림 하우스 580평과 노지 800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저희 친환경 무농약 인증이고요. <laughs> 토경 재배라 나무들이 보기 같이 이렇게 싱싱하고 좋아요.
예뻐요.
<laughs> 뭐를 설명해야지 모르겠네요.
블루베리 맛있어요?
당도는 어떻게 해요?
당연히 저희 새콤달콤 하고 상큼한 맛을 내고 있어요.
응.
저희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도대체 안 되네요.
언제부터 농사하셨어요?
본격적인 수익
아, 식재는 2011년도에 식재해가지고요. 수확은 지금 8년 차입니다.
비결이 사이즈가 되게 좋더라고요, 굵고. 뭐 비결 있으세요?
제 정성을 들어갔지만 <laughs> 저희는 그냥 여기를 산도를 맞추기 위해서 제가 뭐 다른 걸 안 주고 그러니까 식초를 좀 주거든요.
아, 식초요?
관주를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오,
오, 식초 간주.
네. 그래서 그런지 좀 약간 상큼한 맛도
오.
그냥 새콤달콤하더라고요, 아까 먹어보니까.
나고, 예, 새콤달콤 그런 쪽으로 가고 있어요.
식초는 몇 배로 해줘요?
1500대 1, 예.
1500대 1.
몇 대 몇이죠, 식초를?
하고 있고요. 저 수확해서 저거는 그러니까 저희가 도매시장으로 내보내요. 예, 방법, 그리고 이제 이쪽 노지를 소매를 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도매시장으로 내보내.
여기는 작년 같은 경우는 6월 20일부터 수확을 시작을 했거든요. 올해도 그 전후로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상품은 어떻게 구성이 돼요?
상품.
저희는 선별기에서 선별하는데 4단계로 나와요.
네. 네. 아.
알 크기별로 해갖고 가격대가 다 틀리게 나가는데요. 1kg에 가격도 말씀드려도 되나요?
네네, 가격도 얘기해.
1kg에 제일 좋은 상품이 3만 원, 25,000원, 2만 원, 15,000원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 네.
그러면 택배로도 저기 주문을 할 수가 있나요?
네, 전국 택배 가능해요.
택배로, 이건 택배비는 따로,
네.
그죠?
택배비는 5만 원부터 무료 배송하고 있어요.
어, 도전 택배로.
로젠 택배로. 예, 예.
그럼 체험도 받고 있어요?
체험은 저희 본격적으로 안 하고 가족 체험만 하고 있어요. 주말에.
아,
그러니까 평일에는 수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번거롭고 그래서 주말만 하고 있어요.
그럼 주말에는 그 체험은 어떤 식으로 받고 있어요?
저희는 500g에 10,000원.
아,
네, 그렇습니다.
먹고 따 먹고.
네.
먹는 거는 따 먹고 난 뒤에 500g 해서 10,000원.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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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사람당 1인당.
네, 인당. 네.
되게 싸네.
지금 싸게 하고 있어요. 제가 본격적으로 체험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응.
예.
지금 요쪽, 요 계양 요쪽에도 저기 다른 거 체험하고 하는 데 있는데 그런 데랑 연계해서 여기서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예, 예.
물놀이장 있고 저쪽에 여기 계양에 있는 데랑 해가지고.
아, 문의들이 오는데 저희는 그냥 본격적으로는 안 하려고 그래.
응.
그냥 가족 체험단 몇 분들만 그런 식으로 하려고 하고 있어요. 너무 번거로울 것 같아가지고.
근데 수익률에서.
그 뭐 택배 주문하는 사람들한테 뭐 특별히 하실 그 물건 뭐 소개할 만한 그런 게 있어요?
아, 택배요?
예.
저희가 가격대로 나가고 있잖아요. 그 대부분 소비자분들이 저희 알 크기 좋은 걸 원하세요. 다. 그래, 큰 알 3만 원짜리를 다들 이용하세요.
그치.
그리고 뭐 택배? 어떤 걸 말씀드려야 되나?
아, 저기 그, 이 주소하고 전화번호 좀 다시 한번 더
아, 네.
주소.
주소.
경기도 평택시 팽성읍 노성리 92-5
팽성읍 노성리 전화번호.
010-6395-0337이요.
예, 예.
이제 더운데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지금 요렇게 해서 네 단계로 요렇게 지금 해서 나오는
시험장 할 뻔했네. 예, 예, 예.
금방 온도가 높아가지고 안 지키.
거죠. 여기는 지금 비가림 하우스 안쪽으로.
네. 안쪽으로 여기는 좀 덜
아유, 야, 깨끗하게 해놨네. 야, 고생했네.
처음에 힘들었는데 이제 아빠 퇴직해가지고 전반적으로 예, 올해부터 그래갖고 내가 좀 수월해요.
취직하셨어? 여기 짠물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거 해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저쪽에 동네 예전에 관정 팠던 거를 끌어다가 쓰고 있어요.
응. 응. 아, 그걸 일로다가 끌어온 거예요?
예, 끌어왔어요. 그러니까 물도 1급수 물을 쓰고 있어요.
그렇지. 관정이면 물이 되게 좋지, 이쪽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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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이 나무 개량은 그냥 그거 그때 2000, 이게 지금 그대로인 거죠?
나는 이거 말을 못 해가지고. 응.
다시.
예, 현재로서 2011년도에 심은 거 그대로예요.
그래도 죽지 않고 요 가운데는 이거는 돌아가신 자리인가 여기가?
지금 교체 중이에요, 이제 슬슬.
교체.
여기 하우스는
이제 품종이 빨리 수확하는 걸로 이제 바꾸려고.
예, 예, 예. 이쪽은 저희가 그냥 도매시장으로 내보낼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조금 불을 떼서 일찍 빼면, 근데 그 불 그거 하는 것만큼도 야, 이쁘다.
예. 근데 우리 하우스
여긴 커튼 시설이 없어서 저기 가온은 안 되는구나.
예, 예, 예.
예. 내가 우리 황금향을 해서 알잖아. 그 가온비가 얼마나 들어가나.
그러니까. 하우스, 그래, 예, 예, 예.
하우스가 지금 1중이잖아. 우리는 비닐 2중에 커튼 2중이야. 낙엽 보온이. 완전 그때는. 근데 지금은 이제 온도를 그렇게 많이 안 주고, 둘이 새벽부터 따야 되겠다.
예, 예, 예. 이렇게 따고 있어요, 둘이. 둘이 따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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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그 인건비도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인건비 때문에 못 해 먹어 지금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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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이 바닥을 코코넛 피트나 뭐 이런 걸로다가 해서 처음에 이거 식재할 때 그렇게 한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저희는 우드칩, 예, 예, 우드칩 넣고.
응. 우드치 부른 거예요?
그거 아니었던 거야, 나무가. 다 그래갖고 모르겠어요.
이름을.
저쪽은 블루레이인데 그쪽은 확실히 뒤늦게 사갖고 아는데 여기는 모르겠어.
새콤하잖아.
근데 다들 다른 사람들 와서 모르겠대.
이름을.
<laughs> 그래도 모르겠대.
품종.
물어봐도.
로 내보내요.
그냥 그리고 저걸로 나도 받을 거야?
가락시장으로?
소매하는데 이제 전반적으로 바깥에 할 거는 소매 위주로 할 거예요.
바깥에 건 소매하고 요건 아직.
소매인데 여기도 좀 하긴 해.
그럼 이 비가린 거는 4만 원, 3만 5천 원.
여기는 4만 원, 3만 원.
그러니까 키로당?
아까 예, 예.
키로당 4만 원, 3만
3만 5천 원,
저
5천 원.
3만 원.
이제 노지 거는 3만 원, 2만 원.
네, 20일 이후 본격적으로 시작할 때는 3만 원, 2만 5천 원, 2만 원 이렇게 갈 건데요.
아, 3만 원, 3만 원, 2만 5천 원, 2만 원.
지금 현재로서는
네. 새콤달콤한 거 맛있다. 풀 하나 없이 깨끗하게 잘 해놨네.
5천 대 1인 거네.
그래, 1500대 1은 식초가 조금 세.
5천 대 1.
내가 아까 그래서,
<laughs> 이거 감각 계산이 안 돼.
실수. 예.
조금 떨어지고.
아, 이거를 따가지고 그럼 몇 도까지 예냉을 해요?
예. 예. 이게 몇 도가 아니 자연 저기 됐더라. 도수를 이게 없어요. 얘네기가 그냥 예, 자연으로.
그래? 그냥 예냉기 자연 온도로
자연냉
자연으로.
해서 예냉했다가 저기 열로다가 분별한다 이거죠, 열로?
예. 예.
근데 대표님.
그런 거 빼낼 수 있는 한 최대한 빼내는 빨간 거, 빨간 거.
아, 안 익은 것도 그거 색깔 분별이 돼요? 아, 그래요?
그런 거 딸 때는 구분이 안 될 수가 있거든요.
아, 이게 몇 단계로 빠지는 거예요, 지금?
4단계입니다.
4단계?
네.
아, 거기서 이렇게 돌면 요 밑으로 이렇게 찌르륵 튀어나오는구나.
여기가 제일 큰 거네. 큰 거네. 그람수대로.
되게 딱 사이즈가.
그게 그 아까 택배에서 되게 그 무른 것도 없고 이렇게 깜찍한 빨간 것도 안 들어가거든요. 대부분 어느 분들은 같이 그러니까 덜 익은 것도 막 넣는데 저희는 그런 걸 다 최대한 빼내요.
여기가 제일 굵잖아요.
네.
근데 두 번째 게 제일 많구나, 양이.
그러네.
그거는 저희 노지 나올 때 가격 기준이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이게 4만 원, 3만 5천 원, 3만 원, 2만 5천 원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비건 하우스.
제일 좋은 게 4만 원, 그 다음에 이거, 예, 3만 5천 원, 3만 원.
네. 3만 5천 원, 3만 원, 2만 5천 원. 네.
굉장히 3만 5천 원짜리도 좋네요.
네.
와, 근데 이거나 이거나는 섞어도 괜찮을 것 같아.
이렇게 섞어요?
응.
섞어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먹는 소비자들이 굉장히 이득이죠.
네.
저 구멍에 따라서 이렇게 차근차근 들어가는 거구나. 14mm,
14, 16, 18.
18,
네. 저 끝으로 가는 건 18 이상.
18 이상.
네.
이게 여기서 만든 거예요? 이게 뭔데요?
미니 돈가스.
고로케랑 돈까스인데. 아, 이 안에 뭐 들었어요?
미니 돈가스, 미니 돈가스.
아니야.
요거 소스, 블루베리 소스 찍으면
블루베리를 이용한 게 아니고?
맛있어요.
맛이 어떤가?
달달하니 맛있어요.
이거?
드셔보셨어요?
네, 제가 먹었죠.
휘리릭.
아, 블루베리 이게 청이에요?
위에 이렇게 블루베리.
그냥 갈은 거예요, 센 거?
생 과일에다가 블루베리 식초하고, 이거 블루베리 식초거든요.
예. 아.
요 식초랑 효소하고 청하고 섞은 거.
그 블루베리 효소하고 해서 같이 했어요. 네.
오, 한번 먹어봐야지.
나도 한번 먹고 요거랑 요거랑 같이 해서
오, 엄청 상큼한 맛있네.
맛있겠다.
그렇게 또
그게 아니라 푹 찍어서.
푹 찍어서 맛있게도 냠냠. 아유, 그거.
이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하나. 어우, 떨어질 뻔했다.
맛있어요? 저희가 잼을 하니까 설탕 20%밖에 안 들어가지고.
이거 잼을 설탕 20%?
아니요, 저쪽에 잼.
이거 수저 좀 잠깐 빼줘 보세요.
그거는 여기
계획이 있어.
이것도 하나 먹고.
좀 때문에
여기다가 레몬을 넣고 한 거예요?
네, 레몬 같이 넣어가지고 해요.
그럼 변질이 좀 덜 되죠?
예, 변질도 안 되고. 예.
빵 넣을 때 여기다 생 블루베리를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더 맛있네.
저희 여기는 바로 저희 이웃 동네에 있는 진성 블루베리 농원에서 이렇게 이제 맛있게 먹고 체험하고 이렇게 했는데요. 너무 깨끗하고 지금 아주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재배하고 무농약으로 재배하고 아주 선별도 기가 막히게 하고 가격도 싸고 요거 맛은 최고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